자, 우리가 15과를 지금 나가고 있는데 시험 어디 보는지 얘기해 주려고 그러는데 너무 뻔해요. 너무 뻔해요. 그러나를 접속사 3개하고 접속부사 5개 써. 이 문장 불러줄 거야. 똑같이 표시해. 얘가 주제가 아니란 얘기죠. 얘가 주제란 얘기죠. 슬래시 런던까지 병렬 구조 써. 병렬 구조가 뭐예요? 라고 고등학생이 물어보길래 기가 막혔던 적이 있죠. 네가 지금 중학교 내신 100점 맞으러 여기 오는 게 아니라는 걸 아직 모르니? 여기 그런 애들이 모인 것 같니? 정신이 없어, 애들이. 예. 너는 배울 수 있다. 그 기술을 하나의 책을 읽음으로써, 인터넷을 뒤짐으로, 검색함으로써, 또는 근처에 있는 하나의 커뮤니티 센터를 방문함으로써. 병렬 구조 써. P라고 할 거야. 몇 개월 뒤에 330라고 하는 실전문법 차게 될 때 이렇게 표시할 거야. 그는 그 책이 필요했었다. 뭐뭐 때문이 아니라, 그가 그걸 가지고 숙제를 해야 됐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그것을 반환해야 됐었기 때문이었다. 쓰고 여기 not by A but by B 쓰고 표시할 거 표시하세요. 뜻 쓰세요. 뭐뭐 때문이 아니라 뭐뭐 때문이다. 물결 표시 때문이 아니라 하이픈 때문이다. 이렇게 돼 있네요. 실제로는 이게 중요한데. 자, 공항에 그 여자를 픽업하기 위해서 가라. 그러면 그 여자 매우 기뻐할 거야. 쓰고 위에 필기한 거 다 써. 밑에 문장 안 해. 제출해라. 앞에 찢어서 you 쓰라고요. 명령문의 주어는 99% you라고. 그 리포트를 내일까지, 우리가 전치사를 안 해서 그렇지 by가 종료되는 시점을 말하는 거예요. 내일까지 리포트를 제출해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받게 될 거야. 사형수죠. 추가적인 숙제를. 얘를 능동태로 바꾼 문장을 쓰는 거예요. Somebody, SBD. Somebody 시작하는 문장 쓰세요. Somebody will give you extra homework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는 왜 관사가 없는 거냐? 승아야? 왜 관사가 없냐 여기? 이게 불가사명사라 그렇죠? homework가 불가사명사라서 관사가 필요 없죠. 그거 보고요. 이 문장 그대로 봅니다. 바꿔. not only but also로 바꾸고 as well as로 바꾸고 A하고 B 연결하시고 슬래시하고 대가 뭐 있네요. 필기 그대로 쓰세요. 단어 5개 보겠습니다.
자, 5분 뒤에 시험 보겠습니다. 5분 뒤에 시험 보고 GPW 얘기 좀 합시다.
오늘 10월 12일이죠? 10월 12일. 그리고 힌트는 끝나고 안 주는 거 바뀐 걸로 알고 있죠. 그래서 중간에 모르는 거 있으면은 그냥 괜찮으니까 그때그때 바로바로 물어보세요. 힌트 달라고 하는 거 있으면. 그러면은 338쪽부터 보겠습니다. 338쪽. 하지만 그러나 우리 접속사 3개 써보시고 접속 부사 5개 써볼게요. 앞글자 불러줄게. 접속사 B로 시작하는 거, WH로 시작하는 거 2개 있죠. 그 다음 접속 부사 B로 시작하는 거, S로 시작하는 거, HO로 시작하는 거, Y로 시작하는 거, TH로 시작하는 거 있었어요. 다시 불러줄게. 접속사 B로 시작하는 거, WH로 시작하는 거 2개. 그 다음 접속 부사 B로 시작하고 ST로 시작하고 HO, Y, TH. 빠르면 바로바로 말하세요. 넘어가겠습니다. 문장 불러줄게요. 내 남동생은 파리가 아니라 런던에 있다. 나의 남동생은 파리가 아니라 런던에 있다. 병렬구조 잘 표시하시고 슬래시도 들어가는 문장이죠. 나의 남동생은 파리가 아니라 런던에 있다. 병렬구조 밑줄 칠 거 연결할 거 다 표시하시고 X 칠 거 쳐보시고 TS도 표시해봅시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339쪽 불러주겠습니다. 너는 배울 수 있다. 그 스킬을 하나의 책을 읽음으로써, 인터넷을 검색해봄으로써 또는 가까운 커뮤니티 센터를 방문함으로써. 다시 불러줄게요. 너는 그 스킬을 배울 수 있다. 하나의 책을 읽음으로써, 인터넷을 검색해봄으로써 또는 가까운 커뮤니티 센터를 방문함으로써. 이것도 병렬 구조 있는 문장이죠.
좀
불러줄게요. 너는 배울 수 있다. 그 스킬을 뭐뭐 함으로써, 하나의 책을 읽음으로써, 인터넷을 검색해봄으로써 또는 방문함으로써 가까이에 있는 커뮤니티 센터를. 관사 하나의 책, 그리고 인터넷 앞에 the 붙죠. The. 그 다음에 가까이 있는 커뮤니티 센터 하나가 A가 붙습니다. 병렬 구조 밑줄 쳐서 연결하는 거 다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ing 붙는 거 밑에 품사 뭔지 쓰는 게 있었죠. 슬래시도 있네요. 방문하다 그 부분에 슬래시 있었어요. 응.
가까이 있는 커뮤니티 센터 할 때 가까이.
응. 가까이에 있는 그 단어요? NE로 시작하는 거예요. 인근의 가까운 곳에 있는. 시간 더 필요한 사람? 네. NE로 시작하는 거고 총 6글자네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그는 필요로 했다. 그 책을. 그가 그것을 가지고 숙제를 했어야 됐을 뿐 이유가 아니라 다시 그는 그 책을 필요로 했다. 그가 그것을 가지고 숙제를 해야만 됐었기 때문이 아니라 왜냐하면 그는 반납을 해야 됐기 때문이다. 그것을 반납해야 됐기 때문이다. 그는 필요로 했다. 그 책을. 그가 그것을 가지고 숙제를 했어야 됐을 때문이 아니라 그가 반납을 했어야 됐기 때문이다. 그것을 반납하는 거죠.
그만
알았어요. 그는 필요로 했다. 그 책을. 그가 그것을 가지고 숙제를 했어야 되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숙제를 했었어야 되기 때문이 아니라 왜냐하면 그는 그것을 반납했어야 되기 때문이다. 다 과거로 들어가는 거죠. 과거 완료 아닙니다. TS 부분 표시해 주시고 세모로 이어주시는 게 있네요. 구조. 그리고 CF 부분 A에 의해서가 아니라 B에 의해서이다. 영어랑 함께 써보세요. 표현. A에 의해서가 아니라 B에 의해서이다. 그리고 필요하다 할 때 필요로 했다. 몇 형식 동사인지. TS 부분 화살표 표시하시고요.
시간 더 필요한 사람?
뭐라고 했어? 아, 동영상 그럼 찍어놓는다고 이건 찍었어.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그대로 339쪽이에요. 공항을 가라. 그녀를 데리러. 그러면 그녀는 매우 기뻐할 것이다. 앞에 꺾어서 찢어 넣는 것까지 쓰시면 됩니다. 공항에 가라. 그녀를 데리러 가기 위해. 그녀를 픽업하기 위해. 그러면 그녀는 매우 기뻐할 것이다. 공항에 the 붙습니다. The airport입니다. 그러면 그녀는 매우 기뻐할 것이다. 행복할 것이다. 그러면 에서 네모 치고 위에 한글로 뭐라 써야 되는 게 있었죠. 그 다음에 그녀를 픽업하기 위해, 데리러 가기 위해 해서 to 동그라미 치고 무슨 to인지 쓰는 게 있었어요. 그리고 가라 할 때 몇 형식 동사인지 써보시고, 그리고 그녀를 데리러 할 때 슬래시 부분이 있네요.
네, 그 동영상 바로 찍어서
이거 뭐 있었나? 잠깐만. 이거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도 앞에 찢어 들어가는 게 있죠. 제출해라 그 보고서를 내일까지. 제출해라 그 보고서를 내일까지. 그렇지 않으면 너는 추가 숙제가 주어질 것이다. 제출해라 그 보고서를 내일까지. 그렇지 않으면 너는 너에게 주어질 것이다. 추가 숙제가.
찢어 들어가는 부분 제출하다 써보시고
하나
제출해라 그 보고서를 내일까지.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주어질 것이다. 추가 숙제가. 그리고 너에게 주어질 것이다 하는 부분 동사 몇 형식 동사인지 쓰는 게 있죠. 세모 칠 부분 세모 치시고 그 다음 그렇지 않으면 그 부분에 somebody로 시작하는 문장 써보세요. 누군가가 너에게 줄 것이다. 무엇을? 뭐 이렇게 쓰는 거. 그리고 누군가가 너에게 줄 것이다. 너에게 그거 하는 부분 몇 형식 동사 거기에 따른 문장 구조 있죠. 영어로 약어 쓰는 거 밑줄 쳐서 쓰는 거 써보시고. 시간 더 필요한 사람 넘어가겠습니다. 340쪽. 이거 문장 2개 하고 단어 5개 하면 끝나네요. 문장 불러줄게요. 두 문장 쓸 거예요. 밝은 색들은 당신을 기분 좋게 만들 뿐만 아니라 또한 당신을 진정시킨다. 다시, 밝은 색깔들은 당신을 기분 좋게 만들 뿐만 아니라 또한 당신을 진정시킨다. 뭘?
진정시키다.
CA로 시작하는 거 있죠? 네 글자인 거. 밝은 색깔들은 당신을 기분 좋게 만들 뿐만 아니라 또한 당신을 진정시킨다. 슬래시가 있는 문장이고요. A랑 B 부분 네모 잘 쳐주세요. 세모 칠 거 치셔서 TS 화살표 방향 표시하시고 동사 밑줄 쳐서 몇 형식 동사인지 그거에 따른 문장 구조들 영어로 써보시고, 두 번째 문장 똑같이 써야 되는 거 있죠? 밝은 색깔들은 당신을 진정시키는 동시에 또한 당신을 기분 좋게 만든다. 똑같은 문장 두 개 쓰는 거죠, 지금. 같은 표현 써서 써보세요. 밝은 색깔들은 당신을 진정시킬 뿐만 아니라 기분도 좋게 만든다. 이것도 해당하는 부분 네모 치셔서 A, B 표시해보시고, 첫 번째 문장에 기분을 좋게 만든다 할 때 몇 형식 뭐 해가지고 붙은 게 있었죠. 시간 더 필요한 사람 없으면 단어 가겠습니다. 1번 COM으로 시작하는 유능, 유능한, 충분한. COM으로 시작합니다. 유능한, 충분한. 2번 GLO로 시작해요. 세계화, 국제화. GLO로 시작하는 세계화, 국제화. TION으로 끝나겠죠? 3번 OUT로 시작하는 외향적인, 사교적인. OUT, 외향적인, 사교적인. 4번 V로 시작하는 구두의, 언어의. V, 구두의, 입으로 하는 거, 언어의. 5번 AT로 시작합니다. 태도, 자세. AT로 시작하는 태도, 자세.